솔로 데뷔 축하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그 제가 보이즈 플래닛 출연하실 때 이제 제대하고 나서 펜타곤의 상황이 많이 바뀌어 있어서 약간 힘들다고 고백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특히나 더 변화가 좀 많은 시기였던 것 같아서 솔로 앨범 준비하면서 좀 힘들거나 앞으로의 내 미래에 대해서 어떤 고민들을 좀 하셨는지 궁금하고요. 또 워낙 작사, 작곡도 잘하시고 프로듀싱도 잘하시니까 본인이 직접 본 약간 솔로 후이의 강점, 매력은 이거다라고 생각한 게 있다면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자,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부터 한번 해드릴까요? 이번에 또 준비하시면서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질문을 주신 것 같아요. 어떤 부분이 제일 많이 힘들었고 고민이 됐었고 후이 씨의 또 마음을 요동치게 했는지 네, 솔직한 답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이번에 앨범을 준비하면서 연습 시간이 좀 많잖아요.
네.
근데 연습실에 혼자서 있더라고요, 제가.
아,
보통은 이제 항상 북적북적한 멤버들과 막 누군가에게 장난을 치면서 있는 시간들이 대부분인데 혼자 있다 보니 그런 부분들이 조금 멤버들에 대한 소중함 그리고 그리움 그런 것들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
힘들다라기보다는 뭔가 새로운 기분, 새로운 느낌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
네.
아무래도 이제 맨날 여러 명이 같이 있다가 혼자 있다 보니까 좀 적응하기도 쉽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.
네. 근데 사실 저희가 사이가, 사이는, 사이가 워낙 다들 또 좋아서, 어, 대화도 많이 하고, 자주 전화 통화도 많이 하고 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막 엄청나게 달라졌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연습실에서 그냥 문득문득 느끼는 그런 외로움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렇습니다. 자, 이어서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려볼게요. 어, 솔로 아티스트 후이로서의 매력은 후이 씨가 생각했을 때 어떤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?
어, 일단 저만의 강점이라고 생각한다면 저만은 아니지만 그냥 솔로 후이로서의 강점은 일단 제가 가장 잘 부를 수 있는 음악을 제가 만든다는 것 또 하나의 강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
음, 그냥 제 앨범을 제가 만든다는 거가 되게 즐거우면서도 행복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. 그만큼 디테일하게 어, 사소한 부분까지 다 신경 쓰면서 저만의 어떤 색깔을 녹여낼 수 있다는 것이 후이의 강점이지 않나.
맞습니다.
저도 한 가지 비유적으로 첨언을 드리자면 굉장히 옷을 잘 입는 사람이 옷을 잘 만들기까지 하는 어, 그런 비유가 적절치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본인에 대해서도 너무 잘 알고 또 본인이 워낙 음악을 잘 만드는 분이기 때문에 대중분들이 아주 찰떡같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데뷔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그 펜타곤 멤버들 아까 뭐 뮤직비디오 촬영장 다 왔다고 했는데 뭐 이번 노래 미리 듣고 뭐 어떤 식으로 뭐 평을 해줬는지 어떤 응원 해줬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아까 뭐 펜타곤 멤버들 얘기를 했듯이 뭐 각자 지금 소속사 찾아가고 있잖아요. 이게 사이 좋은 거랑은 좀 별개로 이게 팀이 존속이 되는지 여부나 뭐 앞으로 활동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 많을 것 같아서 요거에 대해서는 뭐 리더로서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자, 이번 앨범 준비하시면서 다른 멤버들이 노래를 혹시라도 살짝 들어봤거나 했을 때 어떤 피드백을 주셨는지 먼저 답변 한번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 멤버들에게 이야기를, 아니, 멤버들에게 이제 음악을 들려줬을 때는, 음, 굉장히 재밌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줬던 것 같고, 사실 저희가 근데 워낙 서로 음악을 들려주고 듣고 뭐 하다 보니 대단한 리액션은 <laughs> 사실 별로 없는 편이고, 그냥 오, 좋다.
네.
보통 그렇거든요. 그냥 어, 좋다.
네.
좋네. 그냥 그 이상은 사실 뭐가
아, 그렇게 또 막 디테일하게 표현하지는 못하시네요.
어, 그런 것 같아요. 저희가 워낙 이제 음악을 많이 서로 들려주다 보니, 네, 그냥 독특한 어떤 전개가 되게 매력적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.
네. 아, 독특한 전개가 너무나 매력적이었다라고 우리 또 다른 멤버들이 이렇게 평을 해주셨다고 합니다.
네.
자, 어, 물론 우리 멤버들의 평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여섯 시 발매가 됐을 때 우리 팬들이나 대중분들의 피드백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그리고 우리 이제 기자님께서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주셨던 내용이 사실은 이제 후이 씨 혼자만의 의견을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다른 멤버들도 아직 뭐 소속사를 찾고 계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기에는 오늘 또 후이 씨가 솔로 앨범으로 이렇게 인사드리는 자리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답변을 드리기가 좀 너무 어려운 부분이라는 점만 한번 참고해 주시고, 우리 후이 씨가 열심히 활동을 해서 빨리 또 우리 멤버들과 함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기를 한번 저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이 씨 열심히 해주실 거죠?
네.
화이팅! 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일어나셔서.